손혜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양심의 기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개인의 양심은 사실은 이게 형이상학적이고 물질적인 게 아니니까 눈에 보이는 것 아니고 사랑이라는 개념과 똑같습니다. 판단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스스로 자기 자신만이 아는 것이 양심입니다. 이것을 객관적으로 판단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개인이 가진 인권 중에서 가장 큰 중요한 권한 중에 하나가 모든 개인이 양심의 자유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헌법 십구 조에 명시를 해뒀습니다. 손혜원 의원은 신재민 전 기재부 사무관의 개인 양심을 나름대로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서 양아치, 뭐 그 다음에 돈벌이 하기 위한 거, 머리가 나쁜 여러 가지 참 어, 입에 담기도 불편한 좋지 않은 용어로 평가를 했습니다. 그렇게 말한 손혜원 의원의 개인적인 양심의 기준을 한 우리가 객관적인 근거를 가지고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왜 손혜원만 지적을 하냐? 손혜원 개인에 대한 공격이 아니에요. 물론 개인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국민의 대변인 내지는 국민의 민심을 전달하는 한 국회의원으로서 이것이 과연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양심의 기준인가 라는 차원에서 이 문제를 보고자 합니다. 지금 신재민 사무관은 기재부에 고발되어 있는 상황이고 국회에서는 이 국정조사를 하거나 청문회를 하겠다고 합의했다고 합니다. 근데 어, 이것이 개인의 양심의 짓이냐, 양심, 양심이 있는 짓이냐 아니냐는 문제에 대해서 어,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공익제보로서의 이 나름대로의 공익제보의 성격이 아니다. 손혜원 의원은 퇴직한 사람이 몇 달이 지나서 자기 조직에 관한 헛소문을 퍼뜨리는 것은 보통 양아치 짓이 아니다. 양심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손 의원님, 사 년 전에 당한 미투, 조직사회에서 미투 성추행 혹은 성폭행을 당한 것을 고발한 그 성피해자, 양아치 짓 아닙니까? 제가 그분들이 양아치라는 게 아닙니다. 손혜원의 말의 기준에 의하면 양아치죠. 퇴직한 사람이 혹은 퇴직이 안 됐더라도 손해를 그 조직사회에서 나름대로의 성 문제 때문에 사, 자기 손위에, 예, 조직의 상위 계층이 성이라는 이 도구를 통해서 조직생활에 불이익을 준 것을 도저히 양심상 견딜 수가 없어서 얘기를 한다. 또 여기 헛소문을 퍼뜨렸다 했는데 사실은 신재민 사무관은 이때까지 내놓은 자료를 보면은 헛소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무엇을 근거로 헛소문이라 하는지는 몰라도 어쨌든 헛소문이라 했는데 제가 헛소문이라고 볼 수 있는 구체적인 자료를 갖고 있으니까 헛소문 퍼뜨린 것 같지 않은데 어쨌든 헛소문 퍼뜨린 것 자체가 양아치 짓이고 돈 벌기 위한 짓이라 그러면은 그럼 미투를 당한 여성들이 몇 년이 지나서 몇 개월이 지나서 며칠이 지나서 얘기하는 것은 돈 벌기 위한 헛소문을 퍼뜨리는 양아치 짓입니까? 왜 그때는 그런 얘기를 안 했죠? 같은 여성이라서요? 그럼 남자 문제를, 두 번째 남성 문제를 한번 봅시다. 지금 아주, 지금은 오늘 현재로서는 뜨거운 감자는 아니지만 두고두고 뜨거운 감자가 될 수 있는 양심적 병역 거부를 봅시다. 양심적 병역 거부를 하는 사람들은 헌법 십구 조에 근거해서 모든 국민은 양심의 자유를 가진다라는 근거, 것에, 그 조항에 근거를 두고 나는 양심적으로 종교적인 이유나 양심적인 이유에 의해서 군대를 갈 수 없다, 집중을, 총을 들 수 없다, 훈련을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런 사람들에서 국방부는 심지어 육백 명까지는 양심적인 자유가 있다라는 것을 양심적으로 집총할, 집총을 거부할 자유가 있다는 걸 인정해 주겠다라는 것을 법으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미 수없이 나온 논의니까 새삼스러운 논의도 아닙니다. 그 양심을 누가 판단합니까? 그 오죽하면 군대 간 사람들이 혹은 군대를 가야 될 사람들이 나는 양심이 없어서 군대 갑니다. 양심이 없어서 군대 갔다 왔습니다. 이런 사캐스틱하고 냉소적이고 어? 안타까운 얘기들이 나올까요? 이 양심을 누가 판단해요?
국방부는 실질적으로 뭐 이게 양심적 병역 거부라 하니까 그 용어에 대해서 공격을 받으니까 또 종교적 어, 이유에 의한 병역 거부다? 이렇게 하니까 또 다른 쪽에서는 아니 헌법 십구 조에서는 양심의 자유를 갖는데 양심의 자유가 아니고 종교적인 이유에 의해서 어? 집총을 안 한다? 그럼 이거는 헌법 십구 조를 적용을 할 수가 없지 않느냐? 위헌인지 아닌지 적용할 수 없지 않느냐? 또 논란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용어를 그냥 종교적 병역 거부로 반, 병역 거부로 바꾸는 과정에서 어떤 어, 실질적인 뭐 그렇게 바꾸어야 된다라는 공론을 만든 것도 아니고 공론화를 한 것도 아니고 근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빗발치는 어? 비난을 피하기 위해서 피, 편의상으로 그냥 종교적 병역 거부로 바꿨더니 또 다른 뭐, 뭐 피해서 늑대 피해 뭐 가니까 여우 피해 가니까 늑대 나오는 식으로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이 국방부 얘기로 약간 빠졌습니다만 다시 양심 얘기로 되돌아와서 여기에서 누가 양심적입니까? 저는 군대 가는 사람이 양심적이라고 봐요. 국가를 위해 자기 시간과 청춘과 에너지와 모든 걸 희생하겠다. 그보다 더 큰 양심적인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내 양심에 의해서 군대를 안 가겠다? 육백 명 뽑는 것도 나는 웃기는 얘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양심을 누가 판단해요? 개인에 의해서 판정을 하는 겁니다. 개인의. 개인이 가진 고귀한 자기 나름대로의 개개인이 가진 특수한 응? 가장 고귀한 기준이 양심이에요. 동물하고 인간이 차이가 나는 게 뭡니까? 양심이 있느냐 없느냐. 동물 양심 없어요. 하기야 동물도 양심이 있다고 논란을 벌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집이 탔을 때 보니까 암탉이 자기는 타 죽으면서 자기 병아리들 알을 전부 품고 죽었다는 거 아닙니까? 어? 그게 꼭 양심인지 모성애인지는 모르겠지만, 자, 신사무관이 뭐라 얘기했냐면 제 폭로는 일을 하면서 느꼈던 국민에 대한 부채의식이다. 이건 누가 강요한 거 아니에요. 자기 양심에 의해서 한 거예요. 그거를 손 의원은 양아치라고, 양아치 짓이라고, 돈 벌기 위한 짓이라고, 비하가 아니라 이런 인신공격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손 의원에게 묻겠습니다. 몇 개월, 몇 년, 며칠이 지나서 성폭행에 대해서 도저히 자기가 어? 이렇게 폭로를 하지 않으면은 다른 사람들도 직장 상사나 혹은 또 다른 사람에 의해서 불이익을 당하거나 성폭행을, 성이라는 게 도구가 돼서 그로 말미암아 불이익을 당하는 것을 그냥 당하도록 놔두는 것이 내가 다른 여성에 대한 부채의식이기 때문에, 부채의식이기 때문에 한다라고 얘기했을 때도 양아치라고 얘기할까요? 이 미투 사건이 터졌을 때에 도저히 참을 수 없다라고 얘기한 여성에 대해서 양아치라고 얘기한 적이 손혜원 의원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에 대해서도 양아치라고 얘기한 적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양심을 인정해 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신재민에 대해서는, 신재민 사무관에 대해서는 이렇게 악랄하게 얘기를 하는 건가? 저는 제가 볼 때 정말 손 의원이야말로 어? 자기 양심을 판 양아치 짓을 하는 게 아닌가. 뭘 위해서? 당의 홍보위원장으로 대, 이 대선 때 홍, 문 정부의 홍보위원장으로 문 대통령, 문재인 후보의 홍보위원장으로 일한 덕택으로 지금도 자기가 홍보의 책임을, 당을 위해서 홍보의 책임을 느낀다는 책임의식 때문에 한지 몰라도 제가 볼 때는 자기 개인의 인지도와 자기 개인의 생존을 위한 양아치 짓으로 밖에 안 보여요. 심석희 이 성추행 사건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예? 와이티엔에서 조 코치에 대해서, 조재범 코치에 대해서, 조재범 코치가 이렇게 심석희 선수에게 이런 걸 한 걸 보니까 또 다른 선수들도 피해를 입고 있는 거 아니냐, 혹은 심, 저, 조재범 코치가 자기 뒤에는 사실은 전명규 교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했으니까 이게 사실은 어떻게 되냐고 와이티엔에서 손혜원 의원을 불러내가 인터뷰를 하니까 여기에서는 또 양심을 얘기, 양심적인, 양심의, 양심적인 천사로 둔갑을 했어요. 조재범, 전명규 그냥 두면 안 된다는 거죠. 심석희가 얼마나 상처를 받았을 거냐. 맞아요. 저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그 질문을 하고 나서 앵커가 연달아 질문을 했습니다.
신재민 사무관에 대해서 질문을 했습니다. 신 사무관 폭로 관련해서 국정조사 합의, 청문회 합의한다고 했는데 민주당 입장은 어떻습니까? 라고 말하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 곤란한 상황입니다. 이럴 때 굉장히 국회의원들이 나서서, 당이 나서서 이런 일을 먼저 얘기 꺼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만 모든 분들이 제, 제 생각과는 같지 않고요. 그런데 신재민 사무관 폭로 관련된 것은 또 그렇게 알아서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알아서 한다는 게 뭡니까? 누가 한다는 겁니까? 당이 한다는 겁니까? 알아서 할 게 아니죠. 본인은 벌써, 벌써 신재민 사무관을 양아치라고 규정을 지었죠. 어? 그리고 말을 싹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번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대답을 하지 않고 이번에 심석희 선수 관련해서는 그야말로 뭔가 본격적으로 강한 행동을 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여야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여야가 없습니다. 심석희 선수가 당한 성추행에 대해서는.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신재민 사무관에 대해서 일은 사실 확인에 대해서 여야가 없어야 돼요. 근데 본인이 나서서 먼저 신 사무관을 양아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동형 여기 앵커가, 이 앵커가 어쨌든 의원님 입장에서는 신재민 사무관 폭로 관련해서 청문회 같은 것을 한다는 자체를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런 생각입니까? 아니, 양아치 같으면 당연히 청문회를 해야죠. 양아치라고 했잖아요. 나쁜 놈이라고 했잖아요. 머리 나쁘다고 했잖아요. 돈 벌기 위해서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공익을 위한 제보자도 아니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청문회 같은 걸 받아들여야 되죠. 근데 청문회 자체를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런 생각이십니까? 하고 앵커가 물으니까 손 의원이 글쎄요. 이게 제가 얘기를 한 내용 중에 밝혀져야 한 여러 가지 사실들이 있지 않을까요? 본인의 여러 가지 통장이나 이런 것도 알아야 되고, 메가스터디 같은 경우도 그대로 살아나, 그대로 나설 일이 없거든요. 왜 나서겠습니까? 저같이 몰매를 받을 텐데 그렇잖아요. 이 엉뚱한 쪽을 끌어들여요. 메가스터디가 나서가지고 얘기한 걸. 그렇다고 본다면 이것이 법적으로 정말 누가 수사를 시작해서 밝혀야 합니다. 아니, 법적으로 누가 수사를 해서 밝혀야 되면 자기가 양아치라고까지 얘기를 했다면 본인이 나서서 당연합니다. 국회 청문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합동조사를, 국정조사를 합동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했으면 나가야죠, 계속. 맞습니다. 하기로 했습니다. 해야 되는데, 아니, 자기 자신이 신재민 사무관이 어?
자살을 시도했다 그러니까 강단 없는 인간이라고 밀어붙이디 본인 자신이 바로 강단 없는 인간이네요. 강단 없는 인간이니까 그렇게 양아치로 부르고 양아치로 몰고 옳지 않다고 얘기할 때는 언제고 막상 청문회 같은 걸 한다는 걸 받아들일 수 없다고 생각합니까? 이러니까 글쎄요. 법적으로 누가 수사를 해가 밝혀야 되는데, 법적으로 누가 수사를 해가 밝혀야 되는데 밝혀서 이게 공익제보냐 아니냐, 우리가 걷고 넘어가야 하는 것, 선을 걷고 넘어가야 하는 것이 아닌가 정도 생각합니다. 그 선을 걷고 넘어가고 수사를 해야 될 문제를 자기 자신이 나서서 양아치라고 얘기하는 것은 양심이 없다는 얘기예요. 양심이 없다는 것은 헌법 십구 조에 말하는 개인 모든 인간은 자기 양심을, 모든 국민은 양심의 자유를 가지는데 양심의 자유를 가지지만 그 양심의 자유가 공익에 위배되도록 양아치 짓을 하는 것으로 써먹었다는 얘기인데, 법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국회에서 청문회 한다면은 그 기세를 몰아 그 여세를 몰아 당연히 해야 된다고 하는데 글쎄요라고 뒤를 발을 빼고 있어. 이거 양아치 아닙니까? 그리고 이게 바로 양심 없는 짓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받도록 한 고, 어? 선수 의인이라고 그렇게 들고 나설 때는 그건 그 친구는 양아치가 아니고 의인이었군요. 누구의 양심의 기준에 의해서 그렇게 판단했습니까? 그 양심이 자기 본인 자신의 양심의 기준에 의해 그렇게 판단했으면 손 의원님 당신은 공인이야, 공인. 그리고 국민의 생각을 대변하는 국민의 대표야. 국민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 헌법계 석학인 허영 경희대 석좌 교수가 얘기했습니다. 신 전 사무관에 대해서 기재부가 고발한 건 위헌이다. 위헌이다. 그리고 그의 주장에 대해서 여권이 비난하는 것도 위헌, 위헌적이다. 손 의원님 자신이 바로 위헌적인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의해서? 제십구 조 모든 국민은 양심의 자유를 가진다는 거에 이 십구 조 헌법 십구 조에 위반된다는 겁니다. 양심의 자유를 가지는 게 아니라 양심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다른 사람의 양심을 짓밟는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홍보위원장으로, 뭐 지금은 홍보위원장이 아닙니다. 문공위 간사, 문공위의 분과위에서 일하고 있어요. 몇 번은 재미 보셨을지는 몰라도 이런 식으로 계속 재미 볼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 땜빵 하려고 얼른 어? 메우려고 심석희 코치, 심석희 선수, 어? 조재범 코치 문제에 대해서는 바로 나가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 놓고 조재범 코치를 난도질 하는 데 대해서는, 아니 그건 나는 반대 안 해요. 사실이었다면, 성폭행이 사실이었다면 당연히 처벌해야죠. 거기에서는 자기가 양심적인 사람인 것처럼 얘기해놓고 바로 이어서 앵커가 질문하니까, 신사무관에 대해서 질문하니까, 아니 그건 내가 알 바가 아니다. 뭐 법이 어떻게 알아서 판단을 해줘야 될 거 아니냐. 누군가가 해야 되잖아. 아니 국회에서 국정조사 한다면서요. 청문회 한다면서요. 근데 청문회를 찬성하지 않습니까? 글쎄요. 먼저 최소한 양심이 있다면 남의 양심을 비난하거나 남의 양심을 난도질하거나 재판하는 짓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만 삼가해줘도 나름대로 좋은 일 하는 겁니다. 입만 다물고 있어줘도. 입만 다물고 있어줘도 세비 받는 것을, 입만 다물고 있어줘도 세비 받는 게 덜 아까워요. 이미 손혜원의원 얘기는 이, 삼 일 전에 많이 나왔습니다. 많은 화살을 받고 여당 자체 내에서도 화살을 때리고. 그러나 제가 또 언급하는 이유가 그 자기의 입장을 모면하려고 나왔어. 와이티엔 인터뷰에 나왔어. 조재범 코치 심석희에 대해서는 그렇게 싸고 돌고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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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재범 조 코치에 대해서는 비난의 화살을 양아치란 용어는 안 쓰더군요. 정말 성폭행범이라면은 그 사람이 양아치죠. 진짜 양아치죠. 쓰지 않고 조심하면서 다시 신재민 사무관 얘기를 물으니까 꼬리를 빼고 있어요. 이렇게 무책임하면 안 됩니다.
신사무관을 공격해가지고 자기 인기를 한번 올리고, 올리려고 했다면은 최소한 거기에 대한 옳지 않, 내가 양심에 어긋나는 짓을 했다. 그것이 내 양심 판단상 옳은 일이 아니었다라는 정도는 사과할 줄 아는 게 바로 양심적인 거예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